입장해주세요. 소리 질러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원호 역할을 맡은 조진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 뜨거운 도시 이 대구에 와서 무대인사하는 것은 여기 영화인들의 꿈입니다. 왠 줄 알아요? 영화 잘 안 되면 못 와요. 그만큼 어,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대한민국 영화를 선택하신 겁니다. 잘하셨어요. 네. 아, 작년 여름 정말 그, 뜨겁게 작업을 했었는데 이렇게 성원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아무튼 여러분의 성원을 받아서 좀 더 책임감 있고 무게감을 느끼면서 대한민국 영화를 정말 재밌게 더 알차게 맛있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귀한 걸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창역의 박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거 듣고 싶어서. 예, 어, 저 영화, 저도 뭐 몇 편을 했는데, 이렇게 또 영화가 잘 되니까 기분이 또 다르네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좋고, 이렇게 또 좋은 배우들이랑 같이 무대인사 다니면서 뭐, 어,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쨌든 이 기분을 좀 더 어, 오래오래 좀 느껴봤으면 하는 마음이 조금 생기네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욕심도 생기고 오백만, 천만 뭐 이런 식으로 어, 관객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타이밍을 뺏었죠, 제가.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독전에서 서영남 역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잘 보셨어요? 시작, 아, 네, 시작이나 시작, 시작이죠. 아니, 이제 앞에, 네, 뭐 앞에 썰하지 말라고요. 네. 아니, 이제 제가 듣기로는 독전을 진짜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 그래서 두 번, 세 번 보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여쭤봤는데 처음 보시는 분 계세요? 아, 많이 계시는군요. 네, 지금이라도 봐서 참 다행입니다. 네. 아니, 앞에 남성분은 그 사진 뭐예요? 아, 왜 팬사인회에서 만났었어요?
저예요? 뽀뽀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아, 그러세요? 아, 대구 분이세요? 아, 그럼 서울까지 오셔서 사인 받으신 거예요? 아, 내일 군대 가세요? 단체 사진. 네, 네, 내일 군대 가시니까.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군대 잘 다녀오시고, 네. 여러분들 하여튼 독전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군대 가시면 정말 오늘 하루가 귀한 시간일 텐데도 불구하고 저희 영화를 선택해주셔서 눈물은 안 나는데 그래도 참 감사할 따름입니다. 제대, 아니, 전, 휴가 나오셔서도 다음 영화 돈 뺑반 많이 사랑해주시고 꼭 찾아봐 주세요. 네, 광대들 힘을 내요 미스터리 이렇게 좋은 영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독전 연출한 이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뭐라고요? 하하하하, 이거 참. 예, 아, 그, 예, 우리 배우들 연기 참 잘했어요. 열심히 했고. 그래서 배우들 열심히 하고 잘하는 모습 영화 속에 잘 담기 위해서 감독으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영화 보고 나서 기억에 남는 배우의 좋은 연기가 있다면 오랫동안 이야기 해주고 많이 예뻐해 주시면 너무 보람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선물 준비했어요. 사인 포스터고요. 네, 추첨해서 드릴게요. 맨 마지막 열이 K열 맞죠? K열. 아, 네, 알겠습니다. K열이요.
예, 저는 D열이고요. D열이 일 번입니다.
네, N열 있죠? N열. 어, N열이 없어요? 아, K까지. 아, K, N. <laughs>
예, K까지죠? 저 K 뽑았어요. 십사 번이요. K 십사 번.
어, 저도 K네요. 구 번.
구 번이요, 구 번.
구 번 있나요? 구 번 계신가요? 없나요?
없나요? 구 번?
K열 구 번. 팔 번, 아, 네. 아, N열.
J, J열 십 번.
네, 감사드리고요. 두 시간 재밌게 즐기시고 저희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